안녕하세요. 프라이머 22기 주식회사 그랜터 대표 이영인입니다. 저희 서비스는 스타트업을 위한 AI 재무회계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현재는 3,500곳 이상의 기업을 유치하여 서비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 아버님이 소프트웨어 개발자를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컴퓨터에 대해서 관심을 굉장히 많이 갖게 해주셨고요. 소프트웨어 개발자가 되는 게 첫 번째 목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를 해서 컴퓨터공학과에 진학을 하게 되었는데요. 그 후에 제가 이제 대학생활 하면서 페이스북이라든지 구글, 아마존 이런 빅테크들 되게 선망을 했었고, 아, 나도 좀 저렇게 되고 싶다 라는 꿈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회사를 들어가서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한 실무적인 경험을 좀 쌓자라는 판단이 있었고요. 국내에서 가장 큰 회사를 다니고 싶었어요. 그때 당시에 이제 쿠팡이나 아니면 네이버 그리고 삼성전자 이런 곳에 이제 합격을 했었고, 스케일이 큰 서비스를 해보고 싶었어가지고 삼성전자 무선사업부에 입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삼성전자에 들어가고 나서 AI 빅데이터 센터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때 당시에 챗봇 서비스 관련해서 다루게 되었고, 거의 데일리로 테라바이트가 넘는 자연어 데이터를 다루고 프로세싱하고 정보 보안에 대한 이슈를 해결을 하고, 그리고 거기서부터 오는 데이터 분석까지 같이 업무를 좀 통합적으로 진행을 했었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가 회사 안에서 데이터 수집부터 프로세싱 그리고 분석까지 A to Z로 경험을 해봤던 것 같아요. 그런 것들이 지금 이 서비스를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된 부분도 굉장히 많고요. 그리고 나서 제가 한 5년 차쯤에 C랩이라는 곳을 갔습니다. 제가 주로 했던 것이 비전 AI에 대한 내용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얼굴에 점을 찍고 표정을 인식하고 이거를 3D 캐릭터로 이제 구현을 하는 등의 AI 모델을 좀 개발을 하게 되었는데, 그러면서 사실 AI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블록체인 스타트업에 입사를 하게 되었어요. 그때 제가 얻은 거는 두 가지였어요. 첫 번째는 개발팀의 리더로서 활동을 하면서 10명이 넘는 개발자들을 어떻게 같이 협업하게 만들 것인지, 각자 역할을 하면서 병목 없이 잘 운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소프트 스킬이었고, 두 번째는 이제 금융에 대한 관심을 좀 가지게 되었습니다. 블록체인이라는 게 일종의 금융 서비스잖아요. 근데 이제 전통 금융이랑 다르게 새로운 금융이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통 금융 서비스의 개념을 많이 차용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되게 흥미롭게 기존 금융 서비스에 대한 관심과 공부 이런 것들을 병행할 수밖에 없었고, 그러면서 아, 나도 좀 금융 서비스를 해보고 싶다, 실제 이제 돈을 다루는 서비스를 좀 해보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고요. 제가 회사에서 직원들이랑 같이 회식을 한다든지 금액을 쓰고 나서 결제를 올릴 때 굉장히 좀 불편했던 경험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도 회사에서 이런 돈을 쓰고 돈을 운영하는 게 있어서 불편한 부분이 있다, 이런 부분을 좀 캐치를 했었고요. 그리고 그때 당시가 LLM이 굉장히 좀 이슈가 됐던 때였어요. 그래서 AI에 대한 관심이 다시 저한테 이제 생기게 되었고, AI에 대한 관심 그리고 기업 금융에 대한 관심 때문에 그랜터를 창업을 꿈꾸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방향성 안에서 그러면 우리는 AI로 기업 금융을 다루는데 돈을 좀 관리하는 방향으로 서비스를 만들어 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서비스 방향을 잘 정리한 발표 자료를 가지고 accelerator들을 미팅을 했었고요. 프라이머만한 accelerator는 없다라고 판단을 했었고, 저희의 이제 발표 자료를 잘 봐주셔가지고 1차를 통과를 했고, 권도균 대표님이랑 최종 발표를 했습니다. 저는 사실 이 아이템으로 반드시 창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은 없었어요. 그때 권도균 대표님께서 굉장히 좀 강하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아, 이 아이템을 당신이 창업을 해야 된다. 그 일 때문에 좀 창업을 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경계선에 있는 분들한테 용기를 주고, 그분들이 실제로 용기를 낼 수 있도록 지원을 해주고, 굉장히 좀 고마운 부분인 것 같아요. 프라이머 데모 데이가 주는 굉장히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은 어쨌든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우리는 6개월 후 성과를 내고 그 성과를 바탕으로 사람들한테 발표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굉장히 적은 리소스로 되게 빠른 시일 안에 성과를 낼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러면서 저희 팀원들이랑도 같이 느낀 게, 아, 빠르게 성장하는 스타트업이라는 거는 이런 속도로 회사가 운영이 돼야 되는구나. 그런 것들이 좀 지금까지도 좀 체득이 된 것 같아요. 계속 그 속도로 유지를 하면서 저희 서비스를 발전을 시키고 있고요. 저희가 성공적으로 지표를 만들어내고 스토리를 만들어내서 프라이머 데모 데이에서 런칭을 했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좀 자랑스러웠어요. 많은 분들한테 우리가 짧은 시간에는 어떤 성과를 냈다라는 것들에 대해서 발표를 할 수 있었고, 거기에 관심 가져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고, 그때 유입량도 많이 늘었고 후속 투자로까지 이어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확실히 초기 발전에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희는 professionalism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 팀이 아직도 굉장히 소수인데 각자의 위치에서 본인들이 하고자 하는 것들 그리고 맡고자 하는 것들이 너무 명확하기 때문에 본인이 어떻게 보면 마지막 플레이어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스스로가 유저의 마지막 경험까지 설계하는 사람이 돼요. 자기 영역에서 굉장히 좀 완벽하게 해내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인재 밀도를 굉장히 높인 다음에 책임을 명확하게 주고 또 정보에 대한 접근성도 굉장히 높아야 되거든요. 그럴 때 정말 높은 성과가 나올 수 있다는 거를 어느 정도 저는 믿고 있어서 제가 그래서 좀 영향을 많이 받은 게 넷플릭스 문화이기도 해요. 그런 방식으로 회사를 운영을 해서 좀 성공하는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실 자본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주체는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기업의 재무회계 그리고 금융을 다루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큰 책임감을 느끼고 있고, 이분들이 기업의 재무활동 그리고 금융활동을 굉장히 편하게 적은 인원으로 잘 관리할 수 있고, 그거를 통해서 회사가 잘 성장하고, 그럼으로써 사실 저는 저희 서비스를 통해서 국가에 이바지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회사들이 저희 서비스를 쓸수록 이분들이 더 많은 효과를 누리게 되고 더 적은 비용으로 본인들의 회사를 굉장히 편하게 운영할 수 있다면은 저는 많은 분들이 앞으로 창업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창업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감이 적고 리스크가 많이 줄어들 수 있다, 그런 거에 좀 기여를 할 수 있다라고 하면은, 이전에는 대기업 중심의 경제체제였다면은 앞으로는 더 작은 규모의 회사들이 훨씬 더 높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스타트업 중심의 경제체제가 될 거라고 저는 믿고 있고, 그런 사회적인 변화 안에서 그랜터가 많은 분들에게 가치를 전달해 줄 수 있고 국가적으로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저희는 이제 회사의 운영체제가 되는 걸 목표로 하고 있어요. 특히나 스타트업, 중소기업에게는 회사를 운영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재무거든요. 기업이라는 거는 결국엔 본질적으로 돈을 벌기 위한 집단이고 회사의 어떤 운영체제가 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회사의 운영을 그랜터를 통해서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 운영체제 같은 서비스가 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